안녕하십니까. 에, 문재인의 탈원전 정책으로 다 죽어가던 중소원전업체들의 숨통이 트이게 됐다 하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탈원전 정책 폐기를 국정과제로 내건 윤석열 정부는 출발한 지 일 년 만에 다 시들어가던 원전 생태계를 다시 살려 정상 궤도로 끌어들이기 시작했습니다. 문재인 정부의 무지막지한 탈원전 정책에 따라서 공사가 중단됐던 신한울 삼 호기, 사 호기의 주기기 제작과 이조 원 규모의 보조기기 발주가 십오 일부터 시작된 겁니다. 조선일보 보도에 따르면 문재인의 탈원전 정책으로 조-, 중단됐다가 현 정부에서 재개된 신한울 원전 삼, 사 호기의 주기기 중 하나인 전기발생기의 초기 제작 현장도 공개했습니다. 창원 공장의 자체 용광로를 통해 생산한 이백 톤 규모의 합금강을 만 칠천 톤 프레스로 단조해서 전기발생기 제작에 필요한 소재를 만드는 과정이 공개된 겁니다. 원전을 운영하는 한수원의 주기기 공급을 맡은 두산에너빌리티는 지난 삼월 약 이조 구천억 원 규모의 주기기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주기기는 핵분열로 열을 발생하는 원자로, 발생한 열로 전기를 생산해내는 전기발생기, 그 전기로 전력을 생산하는 터빈 발전기 등 핵심 설비를 말합니다. 원자력 업계에서는 착수식을 계기로 원전 생태계 복원과 윤석열 정부의 원전 정책 정상화가 속도를 내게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경북 울진에 짓기로 했던 신한울 삼, 사 호기는 주기기 사전 제작 등에 칠천억 원 넘게 투자했었지만은 지난 이천십칠 년 문재인 정부가 탈원전 정책으로 공사를 중단시켰던 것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대통령의 대선 공약과 그 의지에 따라 작년 칠월 새 정부 에너지 정책 방향에서 건설 재개가 결정됐고 지난 일월에는 제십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도 포함됐습니다.
산업부 관계자는 지난 삼월 이조 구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체결한 신한울 삼, 사호기 주기기인 원자료, 원자로, 증기발생기, 터빈 발전기 등 핵심 기기 제작을 십오일 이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착수한다며 이달부터는 이조 원 규모의 보조기기인 펌프, 배관, 밸브, 케이블 등 또 발주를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한수원과 두산은 통상 십 퍼센트인 일 차년도 공정률을 십오 퍼센트로 높이고 공정률에 따른 자금 집행도 상반기에 팔십 퍼센트를 마칠 계획입니다. 계약 체결까지 기간도 기존 이십일 개월에서 십이 개월로 줄이고 국내 입찰도 과거의 네 배가 넘는 일조 삼천억 원으로 확대하기로 했습니다. 산업통상부는 또 소형 모듈 원전 에스엠알과 수출시장 융합이라는 세 가지 핵심 방향을 중심으로 앞으로 오 년간 이조 원을 기술 개발에 투자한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그리고 탈원전 기간 동안 이탈한 인력들을 보충 만회하기 위해서 대학과 대학원 중심으로 고급 인력을 키우고 중소기업과 중견기업 위주로 지원책을 추진해서 이천삼십 년까지 전문 인력 사천오백 명을 양성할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창양 장관은 세계 주요국들이 복합적인 에너지 위기를 돌파할 대안의 하나로 원전에 집중하고 있고 소형 모듈 원전인 에스엠알 등이 미래 원전 시장에서 치열한 경쟁을 하게 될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따라서 정부는 해외 원전 수주와 기자재 수출 지원 등을 통해 일감을 창출해내고 중장기적으로 기술 개발과 인력 양성 등의 일관되고 예측 가능한 원전 정책 개발과 지원으로 기업을 뒷받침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문재인이 우리 역사에 뭘 무더기로 싸서 뭉개고 더럽혀 놓은 것들을 꼽자면은 열 손가락에 부족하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가운데 특히 대통령 취임 직후인 지난 이천십칠 년 유월에 탈원전 선언은 어떤 의도와 어떤 목적으로 그렇게 했으며 왜 그토록 인정사정 없이 밀어붙이는지는 아직까지도 수수께끼로 남아 있습니다. 핵에너지 관련 전문가들을 비롯해서 대다수 국민들의 심각한 우려와 치열한 반대를 무릅쓰고 자기 고집대로 어거지로 밀어붙인 후유증만 지워지지 않는 상처로 남겨졌을 뿐입니다.
문재인 주변 참모들 가운데에는 자리를 걸고서라도 그건 아니 되옵니다 하고 바른 소리를 하는 자가 하나도 없었던지 궁금합니다. 아니면 거절할 수 없는 누군가로부터 지시라도 받았었는지, 후과를 보니 국민과 역사 앞에 내가 큰 잘못을 저질렀구나 하는 죄의식도 없었는지 궁금합니다. 그 손해와 부작용, 피해가 얼마나 컸으며 시간이 갈수록 우리 산업계와 국민생활, 경제에 끼치는 영향이 커질 것을 우려한 나머지 새 정부가 급한 불을 끄듯 정책을 폐기시켰겠습니까? 바로 전직 대통령으로서 얼마나 민망한 일입니까 이게? 쪽팔리지도 않고 부끄럽지도 않았을까 싶습니다. 허기야 최근 양산에서 문을 연 평산책방 얘기를 들어보면 그 양반의 그릇과 인품이 그대로 드러나기도 합니다마는 하여튼 딱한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